야, 우리 동아리에 그 3학년 선배 중에 있잖아. 어, 아, <laughs> 아, 내가, 그 이름을 잘 몰라가지고. 응. 아, 이뻐. 어, 이뻐, 이뻐. 어. 아린? 아, 이아린? 어, 오케이, 오케이. 어, 알겠어. 어, 끝나고 전화해. 어. 아씨, 어떻게 친해지지? 어, 아린 선배? 안녕하세요. 저 같은 동아리 1학년 한민우라고 하는데요. 혹시 제가 쓴 시나리오 한번 읽어봐 주시면 안 될까요?
아, 안녕. 근데 나 지금은 책에 집중하고 싶은데.
아, 제가 사실 영화 하고 싶어서 준비 중이거든요.
두고 가, 읽어볼게.
아니면 제가 그 줄거리라도 한번 간략하게 읽어드리면 안 될까요?
지금은 좀 귀찮은데.
아, 그러지 말고 한 번만 들어주세요.
그래, 한번 읽어볼게.
아싸. 근데요, 그 이 남주인공이 악마한테 이 심장을 뺏겨서 정말 지구 끝까지 찾아가는 내용이에요. 이게 말로만 지구 끝이 아니라 진짜 지구 끝까지. 근데 결국 남자 주인공은 심장을 찾지 못하죠.
그래서?
그래서 결국에는 지구 끝까지, 지구는 둥글잖아요. 다행이다. 아, 그러니까요.
아, 너무 피곤해. 과제가 왜 이렇게 많냐?
선배. 근데 선배는 왜 이렇게 키가 작아요?
난 신경 안 쓰이는데?
솔직하게 말해봐요. 어릴 때 우유 안 먹었죠?
응, 우유 싫어해.
애기 같아요, 선배.
뭐래.
사실 선배 처음 봤을 때 진짜 멋있어 보였어요.
응?
이 뭔가 이 멋진 여자를 처음 본 느낌이랄까?
내가?
네, 되게 지적해 보이고 되게 어른 같아 보이고
그랬어?
뭔가 말하시는 것도 지적이고 고급스러운 느낌이 저랑 되게 반대여가지고 더 좋았어요.
오.
가요.
너 원중고 나왔어?
아니요. 왜요?
아니, 그냥 예전에 본 적 있는 것 같아서. 뭘 웃어, 바보같이.
선배 보면요, 그냥 웃음이 나와요.
왜?
그냥요. 그냥 좋으니까.
싱겁게.
선배.
어, 뭔데?
아니, 이 부분 도저히 이해가 안 가요. 왜 이런 거예요?
얘 왜 이러지? 두근거리게. 아, 야, 일단 절로 가. 알려줄 테니까. 이 부분은 작가가 독백을 일부러 넣은 거지.
아니, 이 부분.
봐봐, 이 부분이 돋보이잖아.
선배는 관심사가 뭐예요?
어? 갑자기?
그냥요. 그 선배처럼 멋진 사람들은 뭐 좋아하나 궁금해서.
요즘 자꾸 나 띄워주는데 뭔가 수상하다, 너.
그런 거 아니에요. 그냥 뭐 질문이죠. 단순한 호의?
난 퍼즐해, 요즘. 집에서.
아, 그렇구나. 알겠어요.
왜 뭔데? 너 뭐 숨기는 거 있지?
아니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 그냥 말해, 빨리.
아, 진짜 아무것도 아니라니까요. 진짜. 선배, 내일 생일이라면서요? 짜잔!
어? 어떻게 알았어?
에이, 같은 동아리인데 이 정도는 기본이죠.
고마워. 뭔데?
어? 별건 아니에요.
야, 사실 나 너 만난 뒤부터 자꾸 이상하게 두근거려서 말을 못했는데, 근데 나 너 좋아하는 것 같아.
네? 아니, 갑자기요? <laughs> 어.
나도 창피해, 알아. 근데 그래도 말은 해야 할 것 같았어.
와, 되게 당황스럽다.
그치. 실망했니? 미안.
어, <laughs> 그러니까 저는 그 선배가 되게 멋져 보여서 그래서 좋아했던 것 같아요. 그냥.
그렇구나. 응, 미안해. 나 먼저 갈게. 선물 고마워. 그때 글 쓴 거 공모전 낸다며. 어떻게 됐어?
아, 그거 안 됐죠.
음,
아, 근데 뭐 또 하다 보면 언젠가 되겠죠.
그래, 맞지. 될 거야.